한골나이다.
너희들은 크게 반성해야 돼. 세종대왕께서
두신 우슈 한골 두고 말을 슈
왜 이런 말이야. 지금 이 시간부터는 금지야.
말
알았나?
아, 반지 난 5번에서 나온
그건 말이야. 지금 이 시간부터는
대체
아주 좋아.
내 이름은 야 임마 왜 때문에 왜 말이야?
이름부터 왜 너는 도대체 어느 나라 국민이야? 지금 이 시간부터는 저탄으로 명
예
Nae leume un chokshoki. Ani nanoe.
이 이 잖아.
난 누굴 머리기
한국
슈 대체
이게 뭔 소리여?
시원해. 아주 시원하구만.
야, 너는 외국말 안 쓴 줄 아냐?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나는 한 번도 말이
왜 쓰지 않았어?
지란에 니가 외국어 썼던 어절수대로 처맞을 준비해라. 김근육 최초의 영상부터 재생시켜보도록 하지.
내 이름은 김육.
오래 자 나는 이다 심한 슈필레 슈 인에서
더럽고 불쌍한 놈.
스트레스,
빵서로 기분이 나쁠 때 하는 고기를
포즈, TQ,
잠깐. 그건
사라마라이 구
잉 아살라말라이쿰.
알았으니까 그만해.
뭔 소리냐? 아직 김근육 시리즈는 1000편 정도 남았는데.
그래서 순만 싸 을 만들었다.